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곤 TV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분께서 주신 귀한 댓글을 가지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EEB 라는 구독자님께서 중성선은 N상이 아닌가요? 파란색이 N상입니까? 하지만 세탁기는 하얀색에 물려있는데 하얀색이 중성선이 아닌가요? 보통 RSTN 순서로 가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2022년 1월 달부터 한국전기설비기준 KEC 규정에 의해서 L1 상은 갈색, L2 상은 흑색, 그리고 L3 상은 회색, 중성선은 파란색으로 표기를 해야 되고요. 보호도체, 즉 접지선은 녹색과 노란 띠를 같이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EEB님의 세탁기에 하얀색이 물려 있다면 선 색깔이 잘못된 거고요. 중성선은 파란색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사시는 아파트나 주택의 분전반을 같이 알아보고요. 이 분전반의 중성선이라는 개념과 접지라는 개념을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편에 있는 것은 변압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약간 의아해 하실 건데요. 변압기의 델타 Y 결선에 있어서 Y 결선에서 한 선을 묶어내서 L1이 되고요. 그리고 120도의 코일을 감아서 L2, 또 L2와 L3 120도로 코일을 분산시켜서 L3, L1과 L3는 당연히 120도가 되고요. L1과 L2와 L3는 각각 120도, 벡터의 합을 묶어내면 그곳이 바로 중성선이죠. 중성선에는 변압기 자체에서 중성점 접지로 이곳에 접지를 잡고요. 이 건물에도 접지봉을 이 건물의 어디엔가 접지를 박아서 그 접지봉에 접지를 연결을 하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하 변전소, 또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상변압기에서 전기가 내려오면은요, 한 핫상 중에 한 선과 중성선이 세대로 들어가죠. 세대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분전반을 잘 보십시오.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분전반이 많이 생깁니다. MCCB죠. 배선용 차단기 하단부로 이렇게 각각의 전기가 분기가 되는데요. 이 누전 차단기를 보시게 되면 하단부에 있는 누전 차단기는 노브를 위로 올려야 ON이 되고 밑으로 내려야 off가 되고, 윗부분에 있는 이 누전 차단기는 여러분들 화면 보시기에 하단부로 내려야 ON이 되고 상단부로 올려야 off가 되죠. 하단부에 있는 누전 차단기와 상단부에 있는 누전 차단기의 on off 방향이 틀리다라는 거. 이 복잡한 배선용 차단기와 누전 차단기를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배선용 차단기 하단부에 누전 차단기를 달았고요. 핫상 한 선과 그리고 중성선이 세탁기에 들어가게 되면 이 세탁기의 외함에는 이렇게 접지로 가야 됩니다. 2022년 1월 달부터 이런 선 색깔이 시행되어 오니 여러분께서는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곤 TV였습니다.